이럴 거면 왜 나갔다 왔나 싶죠. 저희가 이십구 세로 다시 만나서 이 노래를 부르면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으로 그냥 편하게 밴드 연습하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키키라 시작해 시작해.
제가 이 노래 처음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우리 프레이저 형님들처럼 창엽이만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저희 다 같이 폭발만 다 같이 다 같이 즐겁게 해주는 걸로. 네, 그럼 음악 주세요.
Rock and roll!
튤립은 너무 쉽게 흥분해. 여기는 겨울. 모든 것이 얼마나 하얀지, 얼마나 조용하고 얼마나 많은 눈이 쌓여있는
햇빛이 하얀 벽과 이 침대와 이 손 위에 머물 때 나는 혼자 누워 평화를 배운다. 난 보잘것없어 폭발 개나 줘버려. 세상은 너무 쉽게 찌들어가. 여기는 여름.
모든 것이 얼마나 초록인지, 얼마나 많은 찌들었고 얼마나 많은 사건이 쏟아지는지.
먼지가 새까만 벽과 이 바닥과 이 발끝에 머물 때 나는 담배 물고 미친듯이 소리 참 너희들은 쓰레기야. 폭발 개나 줘버려.
실비아 플러스 누나 널 따라가고 말 거야. 너의 지독한 외로움 내 머리 좀 오븐에 잡아 날려줘. 폭발 개나 줘버려 개나 줘버려 개나 개나 소나 개나 소나 개나 소나 개나.
너를 구원 너의 접시 위에. 감사합니다.
네, 저희 네 명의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 가... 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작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이제 현재 판매 중인 엠디 중에서 에코백과 머그컵 세트를 이제 네 분을 추첨해서 드릴 건데요. 이제 배우분들 한 분씩 뽑아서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옆에 계시는 유동 배우님부터 뽑아서 큰 소리로 좌석 번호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층 F열의 이 번. 안 계신가요? 가셨대.
네, 지금 기회를 놓치셨네요, 교수님. 한 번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G열의 십 번. 가셨어요? 아, 어, 다행이다.
다행히 이번에 계시네요. 정말 감-, 축하드리고요. 네, 선물은 끝나고 로비에서 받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제 오승훈 배우님.
네, 이거 하면 돼요. 객석 일 층 B열 십일 번. 아니 그 무섭게 막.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로비에서 티켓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창엽 배우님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이 열 십칠 번. 형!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박수도 같이 치셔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은데요. 네, 끝나고 안쪽에서 수령해 주시고요.
아브라 카타브라 루브리델까 아 켄타 부펠도군 대한민국으로 끝나도 죽고 가겠습니다. 객석, 아, 또, 아, 아니요, 아니요. 좋네요. 일 층 A열 삼 번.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정말 많은 확률 속에서 뽑히셨으니까요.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네, 나가실 때 수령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희 배우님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인사하고 이제 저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마이크 나오는 거니까요.
앨런 대사에 그런 대사가 있죠. 지가 싼 똥 지가 치우라고. 네, 열심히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아까 그 종이 웃기려고 꺼낸 게 아니고 사실 제가 까먹을까봐 몇 가지 이렇게 끄적끄적 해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말씀드리려고 꺼냈던 건데, 근데 쓰면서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얘기로 끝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막 이렇게 짧은 시간이어서 굉장히 아쉬웠고, 저기요, 저기요, 네. 네, 그 좀 더 많은 대화를 하고 싶었는데 좀 짧아, 짧게 느껴지고 굉장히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렇게 말로 안 하더라도 더 좋은 연기와 더 끊임없는 분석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네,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어, 네, 준비했던 말도 많고 그런데 막상 이렇게 무대에서 뭔가를 얘기를 할 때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잘 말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음, 이 극을 보는 모든 분들이 각자가 생각, 삶을 살면서 기억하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들. 어, 각 내 친구들이 각자의 기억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주는 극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삶을 사시면서 만약에 각자가 무언가를 기억하는 방법이 너무 힘들고 지친다면 어, 또 다른 방법들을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이 뭐였죠? 아, 마지막 인사. 아, 네. 저희가 준비한 것에 비해서 오늘 저희끼리 얘기했었거든요. 오늘 관객과의 대화 신경 쓰지 말고 정말 연기 공연 열심히 하자라고 생각했는데 다들 마음속 한 큰 켠에 <laughs> 관객과의 대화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이 있었을 텐데 어, 나름 좀, 네, 나름 좋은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는 했었는데 좀 아무래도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재밌게 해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석 아직 한 달 남았는데 너무 자주 보시면 정신이 피폐하실 테니까 그래서 좀 예, 가끔 쉬시면서 그래도 마음 안에 또 친구들 있잖아요. 헤어졌던 친구들 이런 거 생각하면서 이 자석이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도 많이 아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는 오늘 공연 시작할 때부터 이것 때문에 떨고 있었어요. 정말 공연할 때보다 더 떨렸던 것 같고, 음, 그냥 저는 이 자석을 어, 지금 뭐 일주일에 뭐 적으면 두 번, 많으면 세 번, 네 번씩 공연을 하고 있지만 할 때마다 어, 정말 진심으로 꽃비가 터질 땐 정말 많이 슬프고, 음, 되게, 어, 되게 순수해지는 느낌이랄까, 뭔가 감수성이 풍부해지는 느낌이랄까, 어떤 그런 좋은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되게 슬프긴 하지만 어, 이 공연을 보시고 뭐 어떤 방식으로든 뭔가 마음속에서 가슴속에서 어, <laughs> 감, 뭐 감정이나 감수성이나 어떤 순수한 어떤 그런 감정이나 마음들이 좀 이렇게 올라오셔서 좀 더 힐링이나 좋은 에너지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음, 네, 아쉽지만 네, 너무 오늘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잠깐의 짧은 포토타임 진행하고 나서 배우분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중앙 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준비되셨나요? 그럼 저희 이제 정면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혹시 꽃비가 내리나요? <laughs> 네, 나 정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꽃비 던질 시간 드릴게요. 하나.
잘 찍어주세요. 손 내려왔을 때.
네, 그럼 저희 이제 꽃비의 상황을 해서 사이드까지는 좀 힘들고 정면에 한 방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아니, 승훈이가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카운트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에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다들 잘 찍으셨나요? 네, 저희 이걸로 저희 배우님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까지 같이 해주신 배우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팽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연극 나쁜자석 관객과의 대화를 마치겠습니다.